단증 명예사단 번호 공사일일구이. 위 사람은 태권도 발전에 공로가 지대하므로 위 명예단을 수여함. 이천십오 년 팔월 팔일 국기원장.
광복 칠십 주년 대한민국과 독도수호 태권도 대회는 지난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영천시에서 성황리에 개최가 되었으며, 내일 대한민국 독도에서 개최되는 결승전을 위해 울릉도를 방문해 주신 선수단 임직원 여러분을 환영하며, 태권도를 통하여 광복 칠십 주년의 의미를 되새기고 지리적이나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땅 독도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계기가 마련되었으면 합니다. 어, 명예단장을 수여해 주신 경북 태권도협회 성문숙 회장님께 감사를 드리며, 아울러 태권도는 전 세계, 어, 이백팔 개국에서 널리 보급된 대한민국 고유의, 어, 무예이자 국기이며, 태권도를 통하여 독도가 우리 대한민국의 고유 영토임을 더욱 확실히 홍보하여 자라는 세대와 전 세계 지구촌 가족들에게 대한민국 하면 태권도와 독도가 인식되었으면 합니다.